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점점 망해갈 때에 어떠한 사태가 벌어지는지를 일 장과 이 장에서 좀 자세하게 다루어 주었습니다. 일 장에서는 종교적인 문제, 우상숭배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이 장에서는 사회적인 문제, 부정부패를 좀 다루었습니다. 삼 장에 오니까 삼 장에서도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다 다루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앗수르가 여러분 점점 강성해지니까 남유다 안에서 점점 불안감만 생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두 가지 현상이 벌어졌다고. 첫 번째가 우상숭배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하나님 누굽니까? 우상이죠. 우상을 찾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적인 불안감 속에서 내가 더 많이 갖지 않으면 내가 살지 못할 걸 깨달으니까 점점 부와 명예에 더 많은 것을 쥐려고 하다 보니 부정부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삼 장이 이 두 가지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따로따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콜라보레이션이라는 얘기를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요? 콜라보레이션. 두 가지 어떤 사회적인 뭐 이슈나 혹은 뭐 두 가지 어떤 제품이 서로 만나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걸 보통 우리는 콜라보라고 하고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삼 장의 모습이 딱 그런 모습이에요. 종교적인 부패, 우상숭배와 사회적인 부정부패가 만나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남유다가 급속도로 망해가는 것을 여러분 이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삼 장은요, 여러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사 장은 정치 지도자들에 대한 부정부패에 대한 미가 선지자의 책망이고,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종교 지도자들, 즉 선지자들에 대한 그런 부패에 대해 미가 선지자가 직격탄을 날리고 있죠. 그리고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미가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기 전에 우리가 삼 장 일 절, 오늘 읽었던 읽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미가서 삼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선지서를 읽다 보면요, 정의에 대한 이야기, 공의에 대한 이야기가 참 자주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 있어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지금 아모스 오 장에 나오는 이 정의와 지금 오늘 읽었던 미가서 삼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정의가요, 서로 똑같은 히브리어 미쉬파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미쉬파트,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요, 올바른 재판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궁극적인 재판자가 누구십니까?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 묻는 것, 그것이 바로 미쉬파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가 선지자는요, 야곱의 우두머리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에게 따집니다. 정의, 이 미쉬파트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고 마땅히 알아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근데 너희는 지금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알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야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기서 이 야다라는 단어가 이게 머리로만 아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해서 태-, 체득한 것을 의미합니다. 정의를요, 여러분, 머리로만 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누구나 머리로만 안다고 하면 로스쿨 가서 변호사 시험을 봐서 변호사가 합격했다고 해서 정의를 아는 것일까요? 그게 아닙니다. 에스에이티 만점을 받고 아이비리그에 간다고 해서 정의를 아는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를 경험한 자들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의를 경험하려면, 하나님의 정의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가 지적하고 있는 것은 그런 경험이 아예 없는 자들이 지금 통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절을 한번 볼까요? 삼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지금 미가 선지자가 굉장히 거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너희가 앞에 말이 무섭습니까? 뒤에 말이 무섭습니까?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이게 앞부분이고요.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여러분, 앞에 말이 더 무섭습니까? 뒤에 말이 무섭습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표현상으로 보시면 뒤에 말이 더 무서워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에 말이 더 무서운 말이에요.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한다는 얘기예요. 그냥 선을 미워한다는 게 그냥 무시한다는 게 아니라 선을 대놓고 증오하고 혐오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그 정의, 그 선을 아주 증오하고 혐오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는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요, 삼 절에서도 비슷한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지금 이 가죽을 벗기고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당시에 목자들이 양을 잡아서 먹을 때 이런 표현을 썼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양을 잡았다고 당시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통치자들이 백성들을 양처럼 잡아먹고 있다는 겁니다. 백성들의 것을 강탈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요. 양을 먹이고 살찌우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양을 먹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백성의 안위는 필요 없고 그냥 나만 잘 살면 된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이죠. 사 절을 보시면 여러분, 처음에 그때에 라고 기록합니다. 이 그때가 언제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너희의 부르짖음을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들의 행위가 악했기 때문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은 그들이 보기 싫어서 그들 앞에서 얼굴을 가리신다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은 그때가 오지 않을 것처럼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부르짖는다라는 히브리어가요, 자크라고 쓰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전제로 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언제냐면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시더라 할 때 그 부르짖음이 바로 자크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거라는 겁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왔음에도 하나님은 너네 말 듣고 싶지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게 참 무서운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다. 여러분, 이게 진짜 무서운 일입니다. 근데 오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요, 더 무서운 일이 일어나요. 오 절 팔 절은요, 여러분, 이제 종교 지도자들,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미가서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 자다. 이런 선지자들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지금 이 선지자들은 어떤 선지자들이냐면요, 정치 지도자들과 이미 손뼉을 맞추고 그들과 동조하고 있는 선지자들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분, 이, 이 선지자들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들이었을까요? 맞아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던 자들이었어요. 자들이었어요. 과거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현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변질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오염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선지자인데요, 유혹하는 선지자라고 미가가 지금 기록하고 있어요. 유혹한다라는 히브리어가 타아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비틀거리다, 길을 잃어버리다, 속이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선지자들이 자기들도 비틀비틀거리면서 백성들을 속이면서 같이 비틀비틀거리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가 어떤 직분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주고 백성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자기도 비틀비틀거리고 남도 비틀비틀거리게 만드니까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이 미가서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에 더하여서요, 미가서 선지자는요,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고 그렇지 않으면 전쟁을 준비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동물을 생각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무슨, 무슨 동물이 생각나십니까? 개입니다, 개. 개는 입에 물것이 있으면 평안하다는 거예요. 근데 입에 물것이 없으면 짖고 그르렁댄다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을 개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전쟁을 선포한다고 하는데 이 전쟁은요, 영어 성경에서 홀리 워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신들의 입에, 그러니까 자신들의 주머니에 뭔가 채워지지 않, 뭔가 채워져 있으면 평강을 외치고 뭐가 채워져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선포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선포하지 않으셨는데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선포한다고 백성들에게 겁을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을 가지고 자신들의 돈벌이로 삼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십계명에서 기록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했던 이 계명을 어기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을 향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육 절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낮에서 밤이 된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의 재앙을 의미합니다. 출애굽에서 흑암 재앙 기억나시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암울한 재앙, 그 재앙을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들에게 재앙을 내리시겠다는 거예요. 이들이 또한 이상을 보지 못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상을 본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미래를 예언한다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는 거죠. 근데 이걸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선지자가 이걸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선지자로서의 자격이 이미 없어진 것이죠. 칠 절을 보시면 여러분, 입술을 가릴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입술을 가린다는 건요, 부정하고 수치스럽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신들이 아무런 예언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들의 수치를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입을 가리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응답이 없는 선지자 얼마나 암울합니까? 하나님의 긍휼조차 없는 그 암울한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에이, 뭐 응답하지 않으면 어때? 뭐 그럴 수 있지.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응답보다 내 가정, 내 돈, 내 부와 명예가 더 중요하게 생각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서요, 항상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라는 건요, 정말 최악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말을 차라리 하는 게 낫지, 아무런 말도 없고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건요, 너희랑 더 이상 아무런 관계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 그런 심각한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정말 암울한 상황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관계가 무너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진짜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 아까 일 절에서 봤던 미슈타파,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정의를 우리가 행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통치자들과 선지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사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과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여요. 부정부패는 여전히 일어나고 있고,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듣고 있는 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더 좋아하는 종교인들도 참 많이 우리가 봤고 많이 귀로 들었습니다. 그게 지금의 모습이고 지금 이 미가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팔 절을 보시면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이것은요, 미가 선지자가 그들을 향해서, 특히 선지자들을 향해서 선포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미가의 입을 빌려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신약을 보시면, 누가복음 사 장을 보시면요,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사야의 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미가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여호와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 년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수많은 기적을 베푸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모습을 전파하셨습니다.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보였다는 것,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죄를 보여주면서 그 죄의 유일한 해결책은 십자가의 구원이고 예수님은 그 길을 친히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보여주셨죠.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사역하셨던 그 시대적 상황도요, 미가와 사역했던 시대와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이 부정부패는 여전했고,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은 이미 로마의 정치가들과 결탁해서 부정부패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시대, 외식만 남은 시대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빛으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다음 절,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지난 역사를 여러분 돌아보시면요, 우리가 살았던 지난 날들, 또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면요, 정치를 보면 항상 우리를 한숨 쉬게 만들었고, 교회 안에서 들려오는 소식 역시 우리를 한숨 짓게 만드는 소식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참 희한한 거는 그럼에도 교회는 없어지지 않았고, 그럼에도 성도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이유는 성도들이 바로 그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를 지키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빛이 되시고 천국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는 한 우리는 믿음으로써 그것을 이룸으로써 죄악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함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는 이제 고난주간에 들어갑니다. 종려주일 그 다음 날부터 시작되는 이 예수님의 고난의 행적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빛이 되시고 천국이 되신 예수님을 간절히 의지하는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정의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서 우리를 비추어 볼 때 우리는 주님을 부인하는 죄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오늘 말씀처럼 부정부패와 우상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향해 낮이 밤으로 바뀌어 캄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캄캄한 날 가운데 오직 빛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천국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자들이 있고 슬픔을 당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몸부림을 칠 때에 하나님, 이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믿음을 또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위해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